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엠엘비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엠엘비 총 열다섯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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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이십육 승 이십구 패 신시내티 대 이십구 승 이십칠 패 밀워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신시 선발은 브랜든 윌리엄슨, 밀워키는 코빈 번즈가 나선다. 윌리엄스는 승패 없이 오 점 영이의 방어율, 번즈는 사 승 사 패 삼 점 육팔의 방어율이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최근 타선에서는 신시내티가 더 나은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루키인 윌리엄스는 아직 신뢰할 수 있는 선발 자원이 아니다. 꾸준하게 이닝 소화를 해주는 에이스 번즈가 나서는 밀워키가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다. 선발의 우위 속에 원정팀이 승리할 것이다. 신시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워키, 승, 핸디캡, 밀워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십구 승 이십팔 패의 마이애미 대 십이 승 사십육 패의 오클랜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마이애미 선발은 에드워드 카브레라, 오클랜드는 호건 해리스가 나선다. 카브레라는 삼 승 사 패 오 점 영이의 방어율, 해리스는 승패 없이 십 점 일삼의 방어율이다. 마이애미의 승리를 본다. 해리스가 직전 경기에서 잘 던지긴 했지만 아직은 시간이 필요한 루키일 뿐이다. 컨트롤 기복을 압도적인 구위로 만회할 수 있는 카브레라가 더 안정감 있는 투수다. 또 오클 타선이 다시 하락세로 돌아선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다. 마이애미 타선이 해리스를 공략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마이애미, 승, 핸디캡, 마이애미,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이십사 승 삼십이 패의 워싱턴 대 이십오 승 삼십일 패의 필라델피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워싱턴 선발은 조시아 그레이, 필라는 잭 휠러가 나선다. 그레이는 사 승 오 패 이 점 칠칠의 방어율, 휠러는 사 승 사 패 삼 점 육영의 방어율이다. 필라의 승리를 본다. 그레이가 워싱턴의 에이스로 두 점대 방어율을 기록하는 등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팀 타선의 지원을 잘 받지 못하고 있다. 또 필라전에서 실점이 적었던 것은 아니다. 휠러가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 올린 데다 팀 타선도 득점권 생산력이 나아진 필라가 승리할 것이다. 워싱턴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필라델피아, 승, 핸디캡, 필라델피아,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이십팔 승 이십칠 패의 피츠버그 대 이십오 승 삼십이 패의 세인트루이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세인트의 승리를 본다. 콘트레라스도 오 이닝 정도를 소화할 수 있는 투수인 건 사실이다. 그러나 볼배합을 바꾼 이후 성적이 좋아진 플레어티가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피츠는 맥커친과 배지환 등이 잘해주고 있지만 중심 타선의 장타가 줄었다. 고먼과 아레나도가 팀 타선을 이끌 세인트가 경기를 주도할 것이다. 피츠버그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세인트루이스, 승, 핸디캡, 세인트루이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삼십 승 이십칠 패의 뉴욕 메츠 대 삼십 승 이십칠 패의 토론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메츠의 승리를 본다. 벌랜더가 그답지 않게 기복 있는 피칭을 하고 있지만 언제든 반등이 가능한 투수다. 또 홈에서 나서는 경기기에 더 안정감 있는 투구를 기대할 만하다. 혹여 벌랜더가 주춤해도 메츠는 최근 팀 타선이 확실하게 깨어났기에 베싯을 경기 초반부터 두들길 수 있을 것이다. 메츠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욕 메츠, 승, 핸디캡, 뉴욕 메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이십팔 승 이십칠 패의 보스턴 대 사십 승 십팔 패의 템파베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보스턴 선발은 가렛 위틀록, 템파는 타일러 글래스노가 나선다. 위틀록은 이 승 이 패 오 점 일사의 방어율, 글래스노는 승패 없이 육 점 이삼의 방어율이다. 템파의 승리를 본다. 위틀록이 기대감을 주는 선발 자원인 건 사실이지만 템파 타선 상대로 긴 이닝을 소화하긴 어려워 보인다. 부침을 겪던 타선이 다시 살아난 템파기에 충분히 글래스노에게 득점 지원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복귀한 우완 에이스가 시즌 첫 승을 신고할 것이다. 템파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템파베이, 승, 핸디캡, 템파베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삼십오 승 이십 패의 텍사스 대 이십구 승 이십칠 패의 시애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시애틀의 승리를 본다. 그레이의 최근 페이스도 카스티요 못지않은 것이 사실이다. 사 연승을 완벽투로 해냈는데 시애틀 타선 상대로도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체인지업과 커브로 상대 타선을 압도하는 카스티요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수아레즈를 비롯해 시애틀 타선도 득점권 집중력이 좋아졌기에 원정팀의 승리를 가져가야 한다. 선발 투수가 길게 이닝을 소화할 경기로 언더를 가져가야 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애틀, 승, 핸디캡, 시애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이십구 승 이십칠 패의 미네소타 대 이십오 승 삼십 패의 클리블랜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미네 선발은 베일리 오버, 클블은 에런 시베일이 나선다. 오버는 삼 승 이 패 이 점 육팔의 방어율, 시베일은 일 승 일 패 이 점 팔사의 방어율이다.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 클블이 기다리던 시베일이 복귀하긴 하지만 복귀전이라는 부담은 크다. 또 미네 타선 상대로 그리 인상적인 피칭을 하지 못한 것도 사실이다. 소니 그레이와 라이언 이상가는 안정감 있는 피칭을 하는 오버가 홈에서 등판하는 미네소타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 클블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미네소타, 승, 핸디캡, 미네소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이십삼 승 삼십오 패의 시화이트삭스 대 이십육 승 이십팔 패의 디트로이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오버가 유력하다. 두 팀 모두 안정적인 선발의 등판일이 아니기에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하긴 어렵다. 다득점이 유력하다. 화삭의 승리를 본다. 디트는 불펜 데이가 아닌 마이너에서 선발 자원을 call up했는데 올손이 워낙 볼넷 허용이 많은 투수기에 경기 초반부터 난타당할 수 있다. 화삭 타선이 최근 장타를 잘 생산 중이기에 경기 시작과 동시에 리드를 잡을 것이다. 디트도 추격하겠지만 승리는 홈팀이 가져갈 것으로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화이트삭스, 승, 핸디캡, 시화이트삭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는 십칠 승 삼십구 패의 캔자스시티 대 이십사 승 삼십사 패의 콜로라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콜로라도의 승리를 본다. 앤더슨이 빅리그 경쟁력이 떨어졌다는 평을 뒤로하고 이번 시즌 반등에 성공했다. 구위가 나아진 나이는 아니지만 강점인 컨트롤을 더 가다듬었다. 큰 스윙을 하는 캔자 타선을 만나서는 컨트롤 위주 피칭이 더 빛날 수 있다. 라일스가 워낙 부진하다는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다. 캔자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콜로라도, 승, 핸디캡, 콜로라도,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삼십이 승 이십삼 패 휴스턴 대 삼십 승 이십칠 패 엘에이 에인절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언더 경기다. 발데스와 오타니 모두 큐에스를 넘어 그 이상의 기록도 낼 수 있는 선발 자원들이다. 저득점 경기가 유력하다. 휴스턴의 승리를 본다. 오타니가 투수로 잘해주는 것과 더불어 스스로 타석에서 해결하는 선수지만 발데스 상대는 쉽지 않다. 로건 웹의 투심과 케빈 가우스먼의 스플리터 등과 더불어 리그 최고의 구종으로 평가받는 커브를 던지는 발데스인데 에인절스 상대로도 매우 강했다. 아브레유가 살아난 타선의 지원도 기대되는 휴스턴이 승리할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휴스턴, 승, 핸디캡, 휴스턴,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이십육 승 삼십 패 샌디에이고 대 이십사 승 삼십일 패 시컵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샌디의 승리를 본다. 두 투수의 최근 흐름은 정반대다. 오월 이달에 투수가 유력한 와카의 페이스가 대단한 것과 달리 타이온은 좀처럼 올라오지 못하고 있다. 최근 득점권 생산력이 나아진 샌디 타선이 충분히 공략할 것이다. 큐에스를 기록할 수 있는 와카의 등판 속에 샌디가 시리즈 첫 경기를 가져갈 것이다. 샌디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캡, 샌디에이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삼십사 승 이십삼 패 애리조나 대 삼십삼 승 이십삼 패 애틀랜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리조나의 승리를 본다. 물론 타선에서는 빅리그 유일의 여섯 명 십 홈런 타자를 거느린 애틀이 월등하다. 그러나 애틀은 최근 해리스와 알비스 등 하위 타선의 부진 속에 잔루가 늘어났다. 다양한 유인구를 뿌리며 타자의 헛스윙을 유도할 켈리가 쉽게 실점하지 않을 것이다. 모튼이 최근 안타 허용이 많아진 점도 감안해야 한다. 애리조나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리조나, 승, 핸디캡, 애리조나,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네 번째 경기는 삼십사 승 이십삼 패의 엘에이 다저스 대 삼십사 승 이십사 패의 뉴욕 양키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양키스 승리를 본다. 커쇼는 실력적으로는 최고의 선수지만 지금 상황은 온전히 경기에 집중하기가 어렵다. 컨트롤 기복도 생긴 최근인데 에런 저지와 토레스, 르메휴 등 좌투수에 강한 양키스 타선에 고전할 것이다. 서베리노가 몸 상태를 완벽히 끌어올린 점도 감안해야 한다. 양키스의 득점이 기대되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욕 양키스, 승, 핸디캡, 뉴욕 양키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열다섯 번째 경기는 이십팔 승 이십팔 패의 샌프란시스코 대 삼십오 승 이십일 패의 볼티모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샌프의 승리를 본다. 샌프 선발은 로건 웹, 볼티는 딘 크레머가 나선다. 웹은 사 승 오 패 이 점 칠오의 방어율, 크레머는 오 승 이 패 사 점 오팔의 방어율이다. 리그 최고로 평가받는 볼티모어 타선이지만 노최고의 투수 중 하나인 로건 웹 상대로는 고전할 수 있다. 특히 우타자들이 공략하기 어려운 투심을 던지기에 연속 경기 큐에스를 기대할 만하다. 크레머도 최근 페이스가 좋지만 웹의 옆에는 서기 어렵다. 볼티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샌프란시스코, 승, 핸디캡, 샌프란시스코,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